이 논문은 블랙 씨드와 주요 활성 성분 티모퀴논이 당뇨병 치료 보조제로서 어떻게 작용하는지 기전과 효과를 종합적으로 검토한 리뷰 논문입니다. 주요 작용 메커니즘, 혈당 조절 및 인슐린 기능 개선, 포도당 내성을 높이고 간의 포도당 생성 억제, 췌장 인슐린 분비를 자극하고 인슐린 저항성을 완화함, 항산화 및 항염 효과. 티모퀴논이 강력한 항산화제로 세포 내 항산화 효소를 활성화시킴. 당뇨와 관련된 산화 스트레스 완화에 기여. 심혈관 내피 기능 개선. COX-2 억제 및 IGF-1 증가로 염증 및 혈관 기능 개선. 당뇨로 인한 내피세포 기능 이상 예방. 장내 미생물 및 프로바이오틱스 상호작용. 블랙 씨드가 장내 미생물 환경 개선에 영향을 미쳐 당뇨 관련 대사 기능 조절 가능성도 탐색됨. 결론 및 향후 과제. 요약. 블랙 씨드 및 티모퀴논은 인슐린 분비 저항성, 산화 스트레스, 혈관 기능 등을 다양한 경로로 조절하여 인체 당뇨 관리에 도움이 되는 유망한 천연 보조제임. 필요성. 임상 근거가 아직 제한적이며 투여 용량, 장기 안전성, 다양한 환자군 대상 임상시험이 추가로 요구됨. 이 논문은 뷰티텐더의 네이버 블로그에서 자세히 읽어보실 수 있습니다.